자, 과학을 시사 접목시킨 후 그런 다음에 개그와 접목시켜서 예, 세계 유일의 장르를 만들어낸 원종우 씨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자, 시사 과학 개그.
예.
<laughs> 예. 최순실 탄핵 정국에서는 개그 쪽으로 주로 예, 활약을 하셨고, 예.
흐름을 탔죠, 제가.
다시 이제 과학 쪽으로 넘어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예, 잘 되지는 않고 있어요.
그러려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오늘은 뭡니까?
아, 좀 전에 그 채식 뭐 이런 얘기 하셨잖아요.
채식, 예.
예, 금육?
예, 금요.
고기를 안 드시겠다는 얘기인 거죠?
그러니까 내가 안 먹겠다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그걸 방훈으로, 왜냐하면 이명박 전 대통령의 가훈이 정직이라면 우리 방훈은 뭐든지 될 수 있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어떤 불가능한 것이라도.
<laughs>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금육하라. 예.
네. 그거랑 좀 관련 있는 얘기인데요.
예.
당연히 디톡스 이런 거 안 해보셨죠?
디톡스라는 게 이제 몸에 독소를 빼낸다 뭐 이런 거.
예, 뭐 해독 주스 이런 거.
예, 서양에서 와서 무슨 이상한 색깔의 주스 이렇게 쭉 마시고 뭐.
야채, 채식 위주.
예, 예. 그거 먹으면 죽어요.
<laughs> 예, 이게 좀 이상 체질이시라서 부작용이 심각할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그런 거, 그 위에 큰 부담이 됩니다. 그런 거. 갑자기.
갑자기.
그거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그런 거를 계속 뭐 며칠간 마시는 거 아니에요? 밥 안 먹고?
예, 디톡스라는 말이 뭐 여러 가지로 쓰이지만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주로 주스, 그 밥 잘 안 먹고 고기, 육류 끊고 이제 각종 야채나 과일 같은 걸로.
예. 예. 뭐 갈아 넣어가지고 며칠간 먹는 거죠, 그게.
그렇죠. 그럼 뭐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것도 다이어트 하는 용도도 있고 뭐 소위 몸을 정화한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이해하고 있냐면, 아, 저건 저 우리나라의 시골에도 여전히 민간요법이 있듯이, 예. 그리고 또 시골뿐만 아니라 민간요법이라는 게 있잖아요. 과학적 근거 없지만, 예, 예.
있죠. 이제 습관적으로 하고 있는.
손가락 딴다든가, 예, 예.
네, 그런 거죠.
그게 뭐 과학적 근거가 있는지 저는 모르겠습니다만 여전히 하고 있는데 그런 것처럼 서양 사람들이 생각하는 민간요법 수준이라고 저는 받아들였지,
예, 뭐 당연히 서양에도 그런 게 많은데요.
예.
이제 원래 이제 서양에서 시작을 한 거죠. 근데 우리나라에서 계속 이제 좀 인기를 끌고 있는데 일단은 지난번에 제가 숙변 얘기 드렸잖아요.
예, 숙변 다, 예.
존재하지 않는다. 좀 충격을 받으신 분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예. 그걸로 장사를 많이 해왔으니까요. 예.
네, 그리고 너무 진실처럼 정립돼 있다 보니까 당연히 이게 진실이 아닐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해오신 분들이 많고.
그렇죠. 혈액형에 따른 성격 분류라든가 그 기원을 알면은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그 일본의 작가 뭐 이런 분들이 만들어낸 얘기인데.
예. 예. 아무런 과학적 근거 없이 얘기했던 거라고.
네,
근데 오래, 오래 쌓이다 보니까 그게 당연히 맞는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습니다. 문화적인 어떤 힘을 갖게 되는 그런 경우인데 이 디톡스란 것도 좀 이제 그런 식으로 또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저는 처음부터 믿지 않았어요. 나올 때부터.
아니, 그럼 이름부터 벌써 좀 수상하죠.
예.
그 이름을 좀 얘기를.
예. 야채 먹으면은 독소가 빠진다?
네. 그러니까요.
그러면 저는 고기만 먹어서 독이 쌓여서 죽었겠네요, 이미.
독이 좀 쌓이신 것 같긴 한데요. 그게 그것 때문인지 모르겠고.
예.
그게 뭐 과일이나 야채즙 형태로 많이 먹고 있고 이게 무슨 그 몸에 독성 물질 쌓여 있던 것을 해독하고 노폐물을 배출시키고 그래서 뭐 피로 회복, 원기 회복, 다이어트에 효과가 있다 이런 얘기인데
예. 다이어트 효과 있을 수는 있겠습니다. 많은. 예.
그렇죠. 그건 이제 적게 먹게 되니까
근데 몸에 독소가 빠져나와가지고 해독이 되고 뭐 몸이 건강해지고 채소를 먹는다고 저는 이건 말이 안 된다고 봐요.
일단은 이 디톡스라는 단어를 이렇게 쉽게 쓸 단어가 아니라서 이게 이제 해독이라는 뜻인데 이게 원래 저 의학 용어예요.
아, 그래요? 예. 뱀한테 물리면 이거 해독하고 그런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예.
이게 예를 들어서 몸 안에 진짜 독이 들어왔을 때 뭐 그걸 제거하는 이제 의학적인 처리를 말하는 거죠.
예. 예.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진짜 독이 있지 않습니까? 왜?
예.
예. 그래서 이 용어를 뭐 이렇게 건강식품이나 야채 주스 같은 걸 먹는 데다 사용하고 있다는 자체가 좀 문제가 있고요.
예.
이게 뭐 어떤 게 문제냐면 뭔가 의학적인 행위를 하는 것 같은 그런 이미지를 준다는 거죠.
그렇죠. 의학용어로 사용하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걸 먹으면 마치 몸속에 있는 어떤 미지의 독이 제거되는 그런 혼동을 유발을 한다는 게 문제인 건데,
예. 뭐 환경 호르몬이나 뭐 화학적인 뭐 물질이나 이런 게 몸에 잔뜩 쌓여 있다가 이런 야채를 먹어주면 그게 싹 씻겨 내려간다.
네.
이런 거 아니에요?
그런 관점이에요.
간단하게. 예.
근데 이 원리를 이제 얘기를 하자면, 뭐 이렇게 공장장님 좋아하시는 육류, 또 공장장님이 좋아하시는 기름기, 또한 공장장님이 좋아하시는 나트륨, 또 화학 성분, <laughs> 이런 것들, 그리고 좋아하진 않겠지만 몸에 쌓여있을 중금속, 또 환경 호르몬, 네.
예. 예. 예.
이런 물질들이 이제 우리의 잘못된 식생활로 몸속에 쌓인다. 그런 게 전제고, 그런 다음에 야채나 과일이나 특정한 식품들을 섭취함으로써 이걸 씻어낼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예. 예. 웬만한 물질들은요, 몸이 자연 배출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게 바로 의학적인 이제 지식의 문제인데요.
예, 스스로. 예.
이제 이런 이제 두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이게 정말로 축적이 되는 건가?
예.
그다음 축적된다 손 제거되는 건가? 이 두 개의 문제잖아요.
예.
일단은 일상생활에서 먹고 마시는 것들이 몸속에서 축적된다는 과학적 근거는 전혀 없습니다.
그랬으면 죽었겠죠.
다 대부분 예, 지금 그렇죠.
예. 수십 년간 축적했는데 죽었겠죠, 우리가.
끔찍하잖아요.
예.
생각해보면 우리가.
정말로 제거되지 않는 것 때문에 예를 들어서 생기는 병들은 따로 있죠. 있다, 있다, 병이나 뭐 이런 거.
그렇죠. 이제 중금속 정말로.
예. 예.
이게 대표적인 이런 식의 것들로 언급되는 게 이제 지방, 나트륨, MSG, 뭐 각종 약품들, 그리고 알코올 이런 것들인데, 이런 것들이 이제 몸에 독을 쌓는 것이 아니고요.
예. 예.
사실 모든 음식이 몸에 어느 정도의 무리를 주죠. 그렇지 않습니까? 약간의.
예. 살이 찌게 한다든가.
예, 뭐 살이 찌게 한다거나 뭐 피부에 기름이 흐르게 한다거나.
예. 몸이 이제 음식을 처리하느라고 이제 에너지를 쓰죠. 예.
그렇죠. 근데 이런 이제 무리들이 오고 뭐 약간 독성은 다 있는 건데 그거를 이제 간과 신장이 걸러내는 거거든요.
예.
간과 신장이 웬만한 식품 속의 독성은 다 걸러냅니다.
안 그러면 죽었겠죠.
그러니까 그게 있는 거죠.
계속 얘기하지만, 예. 예.
물론 많이 먹으면 나쁩니다.
뭐든지.
예.
그래서 뭐든지 많이 먹으면 나쁩니다. 그래서 물도 치사량이 있고 밥도 치사량이 있어요.
그래요?
예.
밥을 몇 공기를 <laughs> 먹을 생각입니까? 위가 임계점을 지나가는, 예.
그렇죠. 뭐 100공기 먹으면 죽지 않을까요?
그럴 수 있겠군요.
물도 한 50리터 먹으면 죽지 않을까요?
그렇죠. 몸이, 뭐, 알겠습니다.
그런 거죠.
예.
이렇게 이런 식이기 때문에
근데 의학계에서 디톡스라고 지금 민간에서 하는 디톡스는 의학적 효과가 없다라고 하는 어떤 보고를 내거나 한 적이 있어요?
네, 그 의학계에서는 플라시보 효과가 있을 수는 있다고 해요.
아, 플라시보.
그러니까 이제 그렇죠.
정신적으로. 예.
평소에 이제 식습관을 좀 멈추고 이제 새로운 것들을 좀 먹고 하니까 그런 기분이
학계에서는 그냥 플라시보 효과 정도. 예.
네, 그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고 일단 이게 쌓이는 게 아니고 게다가 이제 뭘 먹어서 독을 제거한다는 게 주로 이제 이런 관점입니다.
예.
자연산 원료, 뭐 식물, 천연물 이런 거를 먹으면 이제 몸에 좋기 때문에 독성을 제거할 수 있다는 건데 천연물이 몸에 좋지 않습니다.
예. 예. 아니, 우리 그 인류는 말이에요. 제 그 지론입니다. 인류는, 이미 우리 조상 때부터 수백만 년간 잡식이었어요.
네,
뭐든지 손에 닥친 대로 고기부터 시작해 다 먹었어요.
그렇죠.
그렇게 해서 쌓여진, 유전자고 몸이에요. 근데 갑자기 채소만 먹어봐요. 그게 몸에 좋을 리가 있습니까?
참 그게 <laughs> 어쨌든 간에 이제 뭐 자연산이라고 좋아하는 그 몸에 좋다라는 그런 관념이 너무 팽배하게 있는데 우리나라만 그런 건 아니지만 자연산이 위험한 거 굉장히 많죠.
채소만 먹는다고? 예.
독버섯. 그렇죠?
독버섯
완전 자연산 아닙니까? 복어알 완전 자연산이고요. 그럼 뭐 맹독성 물질이 허다합니다.
<laughs> 자연산에.
자연산에.
예.
예. 그래서 육류나 뭐 기타 다른 것과 마찬가지로 뭐 나쁜 성분들이 얼마든지 있어서 이런 예, 굉장히 많기 때문에 사실 어떻게 보면 이게 이제 논란의 여지가 있지만 소위 화학 성분이라고 말하는 것들이 오히려 과학계와 의학계의 시험을 통과한 물질들입니다.
자연에도 나쁜 성분이 많다. 예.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뭐 그런 그 화학적으로 인간이 만들어내는 물질들이 몸에 나쁜 게 많다 보니 또 거꾸로 그렇게 만들어내는 건 다 나쁠 거라고 생각하는 것이 있고 또 정반대로 자연에 있는 것은 상대적으로 더 좋을 거라고 생각하는 인식이 있는 것이지.
네.
예.
그 인식이 있는 거죠.
구체적으로 따지자 보면 인간이 만들어낸 것 중에 몸에 굉장히 좋은 것도 있고, 예.
그렇죠.
우리가 먹는 약들이요. 예. 안 그러면 죽었을 텐데 그렇게 화학적으로 구성한 물질 먹고 우리가 살아나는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네.
예.
그래서 아무튼 뭐 현대인이 야채 섭취량이 줄어든다는 의미에서 야채 좀 먹으면 뭐 나쁠 건 없습니다.
자연도 마찬가지다. 예. 예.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게 몸에 쌓인 독을 몰아낸다거나 만병을 막을 수 있다. 이런 식의 생각은 이제 하지 말자.
그건 아니다. 이런 디톡스 기법이 거꾸로 극단적으로 가면 몸에 나쁘다 이런 건 없어요?
있죠.
근데 디톡스라는 것 중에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너무 이제 또 채식이 안 맞는 사람들이 이런 걸 오래 먹으면 몸이 허해진다거나 또 뭐 몸이 안 좋아질 수도 있고요.
있겠죠, 당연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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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양실조 걸리겠죠.
그럴 수도 있죠.
예.
그럴 수도 있고 또 특히 다이어트를 목적으로 하는 경우에는 그다음에 디톡스란 게 뭐 주스만 말하는 게 아니고 이런 거 있어요.
예. 예.
커피 관장 이런 거 있거든요.
커피 관장은 뭡니까?
예, 커피로 관장하는 겁니다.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진짜로? 커피만 계속 먹어서 결국은, 예.
아니요, 먹는 게 아니고 관장이란 것은 이제 를 주입하는 거죠.
커피를, 그러면 들어가는 입구가 <laughs> 입이 아닌 것인 겁니까?
그렇습니다.
커피를?
네.
그런 것도 있어요?
그런 것이 있습니다. 이게 한때 심지어 각광도 받았는데 이게 굉장히 위험해요.
끔찍하네요. <laughs> 예. 당연히 위험하겠죠.
네, 그런 거를 거기 주입하는 그게 목적이 아니잖아요, 원래. 그래서 패혈증에 걸릴 수도 있고
야, 그걸 왜 하는 겁니까?
디톡스 하려고요. 그걸 하면 이제
커피로 장을 디톡스 한다고요?
네, 그런 관점이 있습니다.
누가 그거.
그렇죠.
<laughs>
업체들이 있어요, 그걸 하는. 네. 예, 나름 성행하고 있습니다.
야,
하여튼 이런 거 전혀 이제 도움 안 되고,
무섭네요.
그래서 이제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이런 마케팅이 만들어진 습관이 만들어진 환상에 자꾸 속는데 이거 좀 언론의 방송에서 계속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믿어버리는 거거든요.
예.
근데 이제 그냥 상식입니다. 음식은 그냥 균형 있게 고기만 너무 많이 드시는 것도 좋진 않습니다.
그렇죠. 그게 또 체질에 따라서 달라요.
아, 예, 그렇겠죠.
예.
네.
저는,
체질이란 게 있는지 없는지라는 것도 사실 과학적인 논란의 문제긴 한데.
그거는 저는 있다고 볼 수밖에 없는 게 저를 <laughs> 임상 <laughs> 대상으로 보고 판단할 때, 제가 한번 그 건강검진에서 의사 선생님이 그런 얘기 하셨거든요.
네.
평생 고기를 먹은 적이 없는 혈관이라고.
아,
예, 평생 고기만 먹어왔다고 하니까, 예, 그런 체질이 또 있긴 있나 봐요.
그렇군요.
예.
어쨌든 이제 음식은 상식적으로 균형 있게 먹으면 되고 아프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약을 먹으면 됩니다. 사람들이 약을 의심하는데 항상 병을 고치는 목적으로 엄청난 비용을 들여 개발하고 아주 깐깐한 시험을 통과한 게 약입니다.
예. 저는 그리고 이게 다 사람들 현대인이 게을러져서 나온 거거든요. 그냥 운동하면 돼요. <laughs> 이런 거 안 먹고 그냥 먹고 싶은 거 먹고 운동하면 돼요.
운동하세요?
근데 이게 간단하게 해결하고 싶으니까 뭐 이런 거 이런 거 저런 거 막 나오는 거예요. 그 간사한 마음을 업체들이 이용하는 거고요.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과학을 믿자, 약을 믿자. 너무 많이 먹지만 않으면 약이 보약입니다.
예, 디톡스 하지 말고 몸을 많이 움직이세요.
네, 그렇습니다.
건강하게. 그런 의미에서 오늘 방송 끝나고 고기 먹으러 가야 돼요. <laughs> 지금까지 원종우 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